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민종입니다. 오늘 20주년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에서 아주 큰 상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뜻깊은 날 뜻깊은 상을 받으니까 더 뜻깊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우리 영화 피렌체 때문에 이 상을 받게 되는데, 우리 많은 영화를 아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, 피렌체에 대한 관심, 사랑 부탁드립니다. 피렌체는 힐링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보시면서 한 번쯤 잃어버렸던 시간, 또 앞으로 살아가야 될 어떤 방법론의 생각, 종합적으로 담겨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영화 피렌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다시 한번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케이.